안녕하세요. 이번 주 집밥은 장 보지 않고 냉장고에 있는 식료품들 털기입니다. 냉털 집밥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워낙 식탐이 많아가지고 아, 좀 본의 아니게 식료품들을 가득가득 사다 보니까 꽉 찼어요. 이것도 냉장고거든요. 이것도 냉장고예요. 근데도 지금 약간 답이 안 나옵니다. 아, 그래서 없는 게 없을 거예요, 아마. 제가 스 촬영하기 전에 한번 봤는데 뭐 어마어마하더라고요. <laughs> 이게 있었어? 내가 이게 어디서 났어? 이런 게 너무 많아요. 네. 안녕. 기본적인 건 다 있습니다. 기본적인 건 뭐 소주, <laughs> 맥주. 예. 요즘에 제가 진짜 꿀인 게 제 지인이 얼마 전부터 텃밭을 해가지고 채소가 많아요. 끊이지 않게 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보여드린 적 있었는데 더 풍성해졌어요. 제가 영상에서 한번 소개한 이후로 더 풍성하게 갖다 주셔가지고 언니 고마워. 엄청 많죠. 상추도 있고 뭐 파도 있고 매운 고추도 있고. 아, 그리고 오늘 영상은 상하목장과 함께합니다. 그 냉장고 문 너무 오래 열고 있으면 안 되니까 문 닫겠습니다. 말 나온 김에 바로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재료는 만두예요. 냉동만두. 냉동만두 집에 없는 분 아마 없지 않을까요? 만두가 남아있길래 이걸로 저의 추억의 음식을 좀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 저희 학교 앞에 진짜 유명한 떡볶이집이 있었어요. 애플하우스라고. 애플하우스 떡볶이집에서 친구들이랑 늘 먹었던 무침 군만두를 해 먹으려고 합니다. 진짜 나는 요 똥을 넘어서서 진짜 뭐 요 개똥방구 수준이다 라고 하셔도 충분히 만드실 수 있는 그런 레시피니까 꼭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요리의 제목은 애플하우스 에스티 무침 군만두. 시작! 재료는 그냥 각종 양념이랑 냉동만두만 있으면 됩니다. 설탕 한 스푼, 진간장, 올리고당 두 스푼, 이런 건 좀 달아야 맛있잖아요. 고추장 한 스푼, 고춧가루를 조금, 청양고추를. 전 청양고추가 이렇게 좀 먹을 때 씹히는 게 좋더라고요. 끝! 만두가 노릇노릇 다 구워지면 잠깐 빼줄게요. 그리고 물을 넣어줘요.
뭔가 이렇게 만두덮밥을 먹고 싶었어요. 만두덮밥 나왔습니다. 무침만두 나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만드는데 정말 십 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딱 좋다. 음. 저처럼 밥이랑 드실 게 아닌 분들은 마지막에 물 넣을 때 물을 좀 많이 넣어서 희석시켜서 쓰시면 돼요. 음. 우와, 이거 뭐야? 나 근육 생겼어. 우와, 우와, 진짜 맛있다. 아까 분명히 갈라졌었는데? 아, 젓가락을 들어야 갈라지는구나. 왜 밥을 한 개만 했을까요? 왜 자꾸 본인이 본인을 과소평가하는 걸까요? 자, 일엽 현주 약주인데요. 하, 너무 맛있는데? 이걸 보면서 한잔 하시고 계시다면. 아우, 이 잔 물어보시는 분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혜리 언니랑 예전에 일본 여행 갔을 때 백화점에서 샀던 거였어요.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니 어? 여기 써있다. 근데 한자 까먹눈이라서 영어로는 쿠탄이라고 써있습니다. 제가 이 집밥 컨텐츠를 시작하고 되게 좋은 게 뭐냐면 맛있어 보여서 따라해봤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저 그날 그래서 너무 행복했어요. 이런 얘기를 들으면은 어? 아, 열심히 해야겠다. 또 개미지옥이에요, 개미지옥. 인프피는 칭찬 감옥에 가두면 나올 생각을 안 할걸요. 댓글 보지 말든가 해야지. 그래도 댓글 볼 때 제일 행복한데 어떡해요. 잘 먹었습니다. 퇴근이다. 응? 엄마 근데 미안한데 <laughs> 두 시간 나갔다 왔잖아. 근데 밖에 비와. 각오할 거야? 각오하고 나가는 거야. 가자 가자 가자. 어디 보자. 일로. 와, 나가자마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잠깐지. 안녕하세요. 유치예요.
안녕하세요, 휴지예요.
오늘 진짜 힘드네요. 당을 좀 충전해야겠습니다. 아이스크림을 시원하게. 상하목장 유기농 아이스크림 밀크와 딸기가 있네요. 어? 그런데 이건 뭐지? Congratulation. 음, 감사합니다. 상하목장에서 유기농 아이스크림 새로 나왔다고 합니다. 파인트 사이즈랑 미니컵 사이즈.
상하목장 유기농 아이스크림은 물이 한 방울도 안 들어가서 그런지 몰라도 엄청 진하고 그리고 유기농 우유가 두 배나 농축되어 있대요.
짠! 올리브유, 소금.
제가 예전에 서촌에 놀러 갔을 때 크로아상 안에 아이스크림을 넣어서 파는 사장님이 계셨어요. 집에서도 이렇게 드시고 싶으면 쫀득한 아이스크림에다가 소금 뿌려 먹어라 그러셨었거든요.
올리브유,
그래서 집에서 해봤는데 진짜 그런 느낌이 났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그거 해먹으려고 합니다.
슉! 올리브유를 조금, 소금을, 후추도 조금. 끝이에요. <laughs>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 음, 식감이 쫀쫀해요. 음, 너무 맛있어. 어, 살겠다 이제. 상하목장이 우유가 진짜 맛있잖아요. 그래서 아이스크림도 진짜 잘 만들었다. 음, 우유가 진해요. 너무 맛있다. 이번 연도 아이스크림은 상하로 굳혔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렇게 꼭 드셔보세요. 진짜 별거 아닌 건데 엄청 행복해져요. 음. 와, 너무 맛있어. 끝. 아, 너무 귀찮아서. 짠! 반신욕도 했겠다. 유기농 딸기 아이스크림 먹으려고요. 음, 음, 미안. 음, 너무 맛있다. 옹골차다, 아이스크림이. 음, 이게 극락 아니겠습니까? 귀여운 휴지 있죠? 깨끗하게 씻었죠? 아이스크림 먹죠? 영화 볼 수 있는 시간 있죠? 음, 국산 유기농 설향 딸기가 들어갔대요. 근데 확실히 우유 풍미를 잃지 않으면서도 딸기의 산뜻함을 잘 살렸어요. 와, 우유 진짜 재밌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또 오늘은 뭘 해먹나 냉장고를 탐색하다가 냉동실에 닭가슴살을 발견했습니다. 저처럼 운동한다고 닭가슴살 냉장고에 넣어놓으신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 그 닭가슴살을 좀 처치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솥밥책을 하나 샀거든요. 솥밥에 꽂힌 이후로 늘 보던 채널 중에 류니키친이라는 채널이 있었어요. 그 채널에 있는 솥밥들 이것저것 다 해먹어봤는데 진짜 타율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냥 이럴 거면 책을 사자. 닭가슴살을 어떻게 솥밥으로 만들어 먹을까 찾다가 보니까 따뜻한 닭고기 데리야끼 솥밥이 있는 거예요. 근데 상상만 해도 맛있지 않나요? 데리야끼 소스랑 닭고기는 뭐 끝난 거죠. 솥밥이랑 어울리는 국도 있어요. 게살달걀탕이 있어가지고 아 그래. 그래서 요거랑 미나리 닭가슴살 데리야끼 솥밥을 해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작! 저는 닭가슴살을 해치워야 돼가지고 닭가슴살을 쓰지만 원래 레시피에는 닭다리살을 쓰셨더라고요. 당연히 닭다리살이 맛있겠죠? 재료는 대파 한 대 정도, 표고버섯, 미나리, 들깨가루, 닭 냄새 없애려고 우유도 쓰려고요. 제일 중요한 쌀. 쌀을 한번 씻고 채반에 받쳐주면 이 상태로 쌀이 불거든요. 쌀을 이렇게 불려놓을게요. 볼에 우유를 담고 닭가슴살을 담가서 이십 분 정도? 버섯은 표고밖에 없어가지고 플레이팅 하려고. 와, 미나리 향 좋다. 재료 손질 끝! 한 스푼 반 정도? 맛술 한 스푼, 설탕을 첨가가루는 없어서 패스. 먹기 좋은 크기로 맛술 한 스푼, 소금 조금, 후추 조금, 전분가루를 골고루, 닭고기를 구워줘요. 노릇노릇해지면 중불로 줄여줘요. 닭가슴살이라서 버터를 좀 같이 이번에는 소스를 쌀을 요거 한 컵 넣었었어요. 백 밀리리터 정도? 미리 만들어 놓은 육수를 부어줘요. 쭈유를 조금만, 버섯을 반 조각 정도 중강불에서 오 분 정도 끓여줘요. 말아서 올려줘요. 뚜껑을 닫고 십 분 더 끓여줄게요. 진짜 게살 대신에 크래미를 쓰는 레시피인데요. 찢어줘요. 잘라주죠. 달걀 두 개, 말끈 제거해주고 풀어줘요. 딱 한 그릇만 하려고 오랜만에 이거 꺼냈어요. 육수를 참치액젓 조금, 쭈유 조금. 저는 얼큰한 게 좋아서 청양고추 좀 넣어줄게요. 저번에 명단나무 명란 처리해버리자. 둘러가면서 넣어주고요. 크래미를 넣어줘요. 대파 올리고 간을 한번 볼게요. 음, 새우젓 조금 넣어줄게요. 어우, 너무 맛있다. 어머 어머, 큰일 났다. 먹겠습니다. 음, 와, 뽀송뽀송해? 와, 음. 진짜 맛있다. 포장마차에서 팔아야 되는데? 음, 와, 여러분 집에 남는 명란 있으면 꼭 계란국 해드세요. 닭가슴살로 했는데 이렇게 맛있는데 닭다리살로 했으면 진짜 골로 갔어요. 음, 미나리가 정말 맛있구나. 뭐랄까, 혁명이에요. 음, 너무 맛있는데? 미나리 리필해야 돼. 짠! 안동소주. 요즘에 이런 전통주는 인터넷으로 살 수 있더라고요. 패키징이 너무 궁금하게 생기고, 그리고 안동소주잖아요. 사십오 도더라고요. 안동소주는 처음 먹는데. 어우, 와, 세긴 세다. 괜찮으시죠? 음, 밥에 찰기가 약간 있으면서 고슬고슬하고 먹다가 잠깐 스치는 버섯의 짤깃함? 데리야끼 소스가 적셔진 닭고기가 한번 쫙 코를 스치고 지나가면 이제 거기서 갑자기 미나리가 푹. 음. 음. 이번 주에 진짜 바빴거든요. 준비하고 있는 싱글 앨범이 있어가지고 아베마도 또 새로운 곳으로 이전을 해요. 그리고 저, 저 휴가 가요. 휴가, 휴가 가요. 확실히 솥밥 해먹은 날 밤에 행복지수가 좀 높아요. 건강하지 않은 게 하나도 없잖아요. 얘가 조금 뭐 건강... 와, 얼음 맛이에요. 한 잔만 더 먹고 끝낼게요.
이거는 유기농 요거트인데요. 이런 제형인데요. 그냥 이대로 먹어도 맛있지만 음, 저는 가끔 그릭 요거트로 만들어가지고 크림치즈 대신에 빵에다 쫙쫙 발라서 콩포트 같은 거 올려갖고 먹는 거 좋아해요. 그래서 이거를 하루 동안 냉장고에 재워줄 거예요. 채반 하나 깔고 면포를 깔아주고 부어줘요. 깔끔하게 나오죠? 덮어준 다음에 냉장고에 하루 동안 재워줄게요. 좋은 아침입니다. 어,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유청 제거해놓은 요거트에 얼마 전에 제 지인이 자두를 엄청 보내줘가지고 아무리 먹어도 계속 있는 거예요. 자두를 올려서 먹어보겠습니다. 유청을 따로 버려주고 꾸덕해진 요거트를 주세요. 달게 먹고 싶어서 설탕을 한 스푼 넣어줄게요. 좀 딱 이 정도 텍스처가 좋아요. 음. 소스를 좀 뿌려줄게요. 준비 끝! 음, 진짜 맛있다. 음, 요거트에 블루베리, 청포도 다 맛있지만 여름에는 자두인 것 같아요. 음, 아침에 일찍 일어난 날 요거트 먹으면 기분 좋지 않아요? 자두 리필. 음, 아 맞다. 멍 보이세요? 며칠 전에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잠을 거의 못 잔 거예요. 그래서 링거를 맞았는데 이쪽 혈관이 그날 좀 그랬나 봐요. 멍이 들었어요. 오해하실까 봐 혹시 누가 때린 거 아닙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뉴올리언스 음식을 해보려고 합니다. 코로나 바로 직전에 미국 남부 여행을 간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뉴올리언스로 여행을 갔었는데 가기 전에 여행 후기를 찾아보는데 꼭꼭 gumbo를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다들. 그래서 gumbo를 딱 먹었는데 정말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 맛을 잊지 못하고 그리워만 했었는데 아 그냥 그럴 바에 그냥 한번 만들어 볼까? 제가 생각했던 방법보다는 더 간단한 레시피가 있어가지고 오늘 그거를 참고해서 andouille sausage and chicken gumbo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큼직큼직하게. 뚜껑을 덮고 삼, 사 분 정도 있을게요. 굉장히 주시하게 국물이 생겨서 잠깐 이렇게 빼둘게요. 전혀 이상한 그림이 나와가지고 너무 당황했어요. 그냥 이렇게 색깔이 예쁘게 나오네요. 뚜껑을 덮고 둘게요. 누가 색깔이 나오는 동안 나머지 재료들 손질할게요. 대충 썰으면 됩니다.
Would you stay under the willow tree when I asked if you would be
삼십 분 동안 끓여줍니다. 와, 뭐야. 바닥에 깔아줄게요. 먹어볼게요. 와, 맛있다. 나 Gumbo 가게 할까? 응? 와, 진짜 맛있다. 솔직히 아까 루가 유튜브에서 보던 대로 안 나와가지고 시키는 대로 했는데 좌절했거든요. 와, 근데 음, 요리 시작하기 전부터 냉동실에 넣어놨어요. 간이 좀 세고 자극적인 음식 먹을 때 저는 썸 아담스가 좋더라고요. 보스턴 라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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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음, 정말 다시 뉴올리언스 가고 싶어요. 뉴욕, 엘에이 다 너무 좋지만 공연 보고 이런 거 좋아한다, 그런 분들은 뉴올리언스 가시면 진짜 재밌을 거예요. 나중에 꼭 연인이랑 가고 싶어요. 이게 행복입니다. 딱 지금 이제 싹 씻고 딱 자면 어, 금요일은 역류성 식도염 없는 날이래요. 마음이 편해서 그런 거 없대요. 그래서 먹고 그냥 아, 졸려. 안녕하세요. 현재 시간은 오전 두 시 삼십오 분입니다. 아, 자야 되는데 유튜브 편집할 게 좀 남아가지고 좀 출출해서 야식을 뭘 먹을까 하다가 그냥 밀크티나 한 잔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 이 레시피가 본의 아니게 혜리 언니 때문에 인터넷에 돌아다니고 있더라고요. 우선은 맛있는 우유가 필요해요. 저는 상하목장 우유를 좋아하기 때문에 늘 이걸 씁니다. 사백 그램에서 오백 그램 정도 있으면 돼요. 전 진하게 마시는 걸 좋아해서 사백 그램 정도? 이거 두 개 넣으면 딱 맞아요. 홍차가 필요해요. 이거는 하니앤선스의 페리스 앵무새 설탕. 상하목장 우유가 밀크티 만들어 먹을 때 고소한 느낌이 나서 좋더라고요. 저어가면서 끓여줘요. 잘 지켜봐줘야 돼요. 이게 갑자기 확 하고 끓어오르거든요. 뽕뽕뽕뽕뽕 끓어오르면 홍차를 십 그램 정도 끓여줍니다. 약불로 줄인 상태에서 오 분 정도 끓여줘요. 거품이 조금 올라오면 설탕을 두 개 정도, 모자라면 나중에 마실 때 넣으면 되니까 두 개 정도 넣어줘요. 저는 이렇게 진한 게 좋더라고요. 불을 끄고 한번 간을 봐주고 저는 설탕 하나 더 넣을게요. 아, 이제 편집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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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